네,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빅텍입니다. 어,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고, 어, 북한이 계속적으로 핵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하고 있는데요. 어, 이상하리만치 방산주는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어, 빅텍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방산주죠. 어, 예전 같으면 북한이 미사일 실험만 한번 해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대표적인 방산주였는데요. 어, 일단 기업 내용을 잠깐 보자면 어, 현재 시가총액은 천구백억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천억이 조금 안 되고요. 어, 실적을 잠깐 보자면 어, 작년에 어, 역사적인 매출을 기록했고요. 천억 원의 매출, 이전의 매출보다 무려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한 그런 매출을 기록을 했고, 어, 순이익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백 퍼센트 미만으로 좀 양호해졌고, 어, 작년에는 뭐 많지는 않지만 배당도 좀 좋네요. 일단 기업의 내용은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고요. 어, 이 빅텍 같은 경우는 방산주기 때문에 벌써 여러 번 시장에서 반응했어야 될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죠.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어, 북한의 핵실험, 아니면 북한의 핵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어, 이런 것들로 벌써 반응이 왔어야 되는데 이상하리만치 조용하다. 이 부분이, 어, 의외고요. 어, 지금 일봉상 현재 흐름을 보자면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가 터지고 이제 얼마 안 돼서 우리 주식시장이 한참 뜨겁게 달아오를 때죠. 어, 최고 시세를 한번 내고, 어, 하락한 이후에 지금 무려 이 년에 가까운 기간을 아예 조정을 걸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차트는, 어, 상당히 이쁘다. 네, 대시세를 앞둔 그런 뭔가, 어, 작업이 완료된 그런 모습이다 라는 생각이고요. 어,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큰 돈이 들어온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최고의 매출을 달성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주가는, 어, 지지부진하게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하고는 좀 무관하게 원래 테마를 좀 만들어서 날아가는 종목인데, 어, 요즘 테마가 충분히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움직이지 않고 있다. 어, 이 얘기는 어, 조만간 좀 크게 사고를 <laughs> 한번 칠, 어, 그럴 가능성이 또 충분히 있다 라는 생각이고요. 요 근래에 이렇게 한번 또, 어, 크게 뭔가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큰 거래량과 함께, 어, 이전의 물량들을 좀 체크해보는, 어, 그런 구간이 한번 있었고요. 이 차적으로 하락을 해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다시 상승으로 추세가 살짝 전환된 그런 위치에 있는데요. 어, 장기 이평선 위에서 거의 안착을 한 모습이고, 요즘 근래에 좀 추세만 좁혀서 보자면, 어, 이렇게 저점을 점점 높여가면서, 어, 장기 이평선을 큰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서 안착을 했고요. 고점도 서서히 높아지는 모습, 네, 우리가 좋아하는 추세선 안에서의 규칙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우상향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차트, 네, 굉장히 차트가 이쁘죠. 그리고 현재 위치는 높아진 저점 이탈했지만 이전 저점을 깨지 않는 부분, 네, 이 부분에서 어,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관심을 두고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방산주가 안 움직인 게 꽤 됐죠. 이제 한 번쯤 또 사고를 칠 때가 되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이 어, 좀 드네요. 어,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 좀 궁금하고요. 이렇게 항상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